친절한 혜선씨.
안녕하세요. 믹스마스터 혜선팬입니다. 직접 사용하며 솔직, 담백하게 알려드리는 컨텐츠.
친절한 혜선씨.
오늘 사용해볼 친구는 바로 드악식 아쿠아 풀세트와 구포코, 신코어의 조합입니다. 네크리타 버닝존이 아닌 180 사냥터에서 야무지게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사냥 1tier라고 불리는 드악식 시너지는 얼마나 야무진 화력을 보여줄지 저랑 같이 떠나보시죠. 항상 출발하기 전엔 혜선띠.
친절한 혜선씨.
첫 번째는 부채섬입니다. 도핑은 슈콤마, 추컨물, 추튼구 구성을 사용했습니다. 사냥의 끝판왕 드악식 1tier 템셋의 화력 야무지게 테스트해봅시다.
누구세요? 사랑해요.
친절한 혜선씨.
다음은 악터퍼스 화산지대입니다. 야무지게 화력 한번 테스트해보죠.
친절한 혜선씨.
마지막으로 석상의 정원, leveling에 특화된 사냥터입니다. 야무지게 테스트해보죠.
Okay, dance.
혜선띠.